안녕하세요, 길우기루입니다. 오늘은 브라질 리그 코치님한테 훈련을 받기로 한 날인데요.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훈련장에 도착을 했는데요. 여기는 야차축구 시즌 원을 촬영했던 곳입니다. 첫 코칭을 받는 날인 만큼 굉장히 긴장이 됩니다. 다치지 않게 몸을 좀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공을 잘 다루려면 이런 스텝들이 돼 있어요. 가운데를 밟으려고 하기 위해서 하는 운동이고, 네. 가운데를 밟았을 때 네 몸의 밸런스랑 코어가 생기는 거야. 하나, 둘, 셋. 오케이? 네. 하나, 둘, 셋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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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.
이렇게 스텝 훈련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. 아, 하면서 별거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걸 계속하고 있으니까 와, 땀이 엄청 나오더라고요. 어, 벌써, 벌써 다리가 타는 느낌이 납니다. 어, 지금 종아리가 타는 것 같습니다.
두 번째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
이렇게 스텝 훈련을 하면서 코치님이 계속 강조하신 부분이 자세를 계속 낮추라고 하셨거든요. 무게중심이 아래에 있어야 이제 볼을 다루기 더 쉽고 균형 감각도 더 유지가 잘 된다고 합니다. 어, 스텝 연습하면서 더 좋았던 건 뭐냐면 유산소 운동도 같이 하는 느낌이라 더 좋았습니다.
어? 따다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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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.
다음은 옆으로 움직이는 동작인데 이 스텝이 생각보다 엄청 어려웠습니다. 계속 발이 꼬이고 약간 리듬을 잘 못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 중간중간마다 볼 수 있다시피 계속 그 사다리를 계속 밟는 모습을 보입니다.
패스. 인사이드 패스, 인사이드 컨트롤만큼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있어? 없지. 축구에 제일 많이 나오는 게 결국에는 인사이드 패스랑 인사이드 잡는 게 축구에서 제일 많이 나와. 컨트롤 패스. 이것만 잘해도 된다. 너 막 씨, 막 보니까 뭐 헛다리 막 씨, 뭐라 뭐 되도 않는 거 그런 거 할 시간에 형준아 나중에 피다 형준 나오면 형준아 나 혹시 인사이드 잡고 인사이드 패스 나랑 같이 해줄 수 있어? 형준이가 안 해주겠냐? 야, 볼 주세요. 어? 어? 너한테 필요한 건 지금 이거야. 어? 이거.
이거 알았어? 네. 자, 출발. 하나, 그렇지. 좋았어. 하나. 짧고, 그렇지. 좋았어. 출발. 하나, 둘, 스톱! 지금 너 잘 봐. 너 했는데 볼 약간 띄어졌지?
네.
근데 어떤 지도자들은 그걸 잘못했다고 생각할 수 있어. 너 그 정도 뛰어서 그 품 안에 있으면 너 욕 안 먹어. 이해 갔어? 무조건 볼 뛰었다고 잘못된 건 아니야. 너 지금 잘한 거야. 알았지? 오케이?
이번에는 가장 중요한 축구의 꽃, 인사이드 패스를 배웠는데요.
다섯 개 남았다.
와, 평소에 제가 하던 패스랑은 완전히 달랐습니다.
하나, 둘, 그렇게 약간 뛰어도 품 안에 있어야 돼.
전에 하던 패스랑 여기서 코치님한테 배운 패스는 완전 질의 차이가 엄청나더라고요.
알았지? 다섯 개, 오케이, 하나, 그렇지. 자, 네 개. 중심 올라오지 말고.
너무나 유익하고 좋았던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
둘, 오케이. 지금 타이밍 얼마나 좋아. 하나, 둘에 바로 처리가 되잖아, 그지? 자, 세 개. 출발. 짧고, 안 되지, 그지?
이렇게 축구 연습을 하면서 늘어가는 제 모습을 보고 굉장히 성취감을 많이 느꼈고요.
간결하게, 그렇지.
이렇게 다 같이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코치님과 함께 패스 연습을 하니까 더 재밌고 유익했던 것 같습니다.
아, 하나, 그렇지. 지금 열 개 했는데 열한 개 끝냈어. 오케이? 어, 집중, 집중하면 다 할 수 있어. 알았어. 어, 좋았어. 충분히 할 수 있잖아. 그지?
살짝 감동 먹었습니다.
네가 생각해도 봐봐라. 볼 딱 잘 잡아, 딱 잘 잡았을 때랑 느낌 자체가 다르지.
어, 코치님, 저 이제 진짜 호나우두 되는 건가요?
개인 레슨의 장점이 이거야. 바로 바뀔 수가 있어. 돌면 짚고 짚고 쭉 뜨면 볼이 그러니까 이건 돼야 돼. 쭉! 운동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렇지. 운동! 대고 빨리 와! 빨리! 그렇지. 하나, 둘, 셋. 그렇지. 빨리 가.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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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하나, 둘. 빠르게. 쭉 더. 운동! 대고 볼 띄우지 마. 저 건들면 다시야. 운동! 오케이, 빨리 가. 세 개 더. 빠르게. 쭉! 운동! 대고 빨리 와! 자, 운동! 하나, 둘, 오케이.
저 근데 코치님 좀 힘듭니다.
세 개 더! 지금 잘하고 있어! 좋았어.
와, 진짜 다리에 불 나는 줄 알았습니다. 여기. 아, 힘들어서 와, 지금 서 있는 게 기적일 정도였어요.
하면 할 수 있잖아, 그지? 기로야, 그지?
알겠지? 네. 패스 박자 탁, 탁, 탁. 알았어? 네. 신경 쓰고 대고 빨리 와야 돼. 네. 예? 네. 준비됐어? 네. 자, 준비. 자, 출발! 빠르게. 하나, 둘, 그렇지. 자세 많이 좋았어. 그렇지. 하나, 그렇지. 좋아. 둘, 셋, 넷. 그렇지. 좋아. 네 개. 집중. 빠르게. 쭉. 어이, 좋았어. 하나, 그렇지. 둘, 셋, 넷. 그렇지. 세 개. 지금 좋다. 처음보다 좋아. 집중. 쭉. 힘들 때다. 하나, 그렇지. 빨리 와. 둘, 셋, 넷. 그렇지. 두 개 더. 앞꿈치 세우고.
첫 번째 했던 것보다 확실히 자세나 패스 질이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. 그나저나 진짜 죽을 것 같네요. 아,
오케이. 제일 잘했어. 알았어? 네. 오케이. 좋았어. 야, 이렇게 빠른 애가. 어? 알았어. 그렇지. 그렇지. 깔끔해야 돼. 좋아. 너도 할 수 있잖아. 빠르게. 쭉. 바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일곱. 빨리 가. 마지막 하나. 실수하면 다시야. 빠르게. 빠르게.
저 코치님 한 번만 살려주세요.
쭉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코치님.
그렇지. 더 가자. 오케이. 오케이. 이게 완벽한 거야.
진짜 힘들어 죽겠더라고요.
알았어? 네. 오케이.
와, 다리 힘이 풀려가지고.
잘했어. 좋았어. 어이, 좋아.
아, 이렇게 했으면 호나우두가 될 수 있겠죠?
야, 형이 생각했던 것보다 뭐야? 어, 좋아.
오늘은 이렇게 해서 브라질 리그 출신의 코치님께 개인 강습을 받아봤는데요. 앞으로도 놀라운 변화가 있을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길우기루가 호돈신이 되는 그날까지 쭉 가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